Wait, wait, wait. The camera? The camera? Tonight we're winning.
Ah, you gotta beat his ass.
We're winning.
You gotta beat his ass.
We're winning.
자, 예, 예, 감사합니다.
Shake, shake my hand first.
아,
You gotta beat his ass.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때문에요.
예, 예. 원하, 원하시면 뭐 나오게는 해드릴 수 있는데, 인터뷰, 예, 인터뷰 원하시면, 예.
고정해 주세요.
아, 저희가, 예.
아, 너
네, 줄 이쪽에 서주시면 제가 가위바위보, 네. 잠시만요. 가위바위보 한번. 게임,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안녕하세요. 여기 게임 한번. 안녕하세요. 아, 네. 게임 한번, 예. 저희가 이제 가위바위보로 해서 이기시면, 어, 또, 어, 하시면, 어, do you, 어, game?
네.
Yes.
예, 어, if you uh, win and choose this, 어, 어,
If I win, I have a gift, and if I lose, it's free.
yeah? 예, 아, 예.
One, two, three, two, three.
가위, one, two, three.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Happy in smile change.
네. 네. 어, 오케이.
Thank you.
감사합니다. 네. 아, 네. 그러니까 이거 얼른 해가지고 일 등 걸리셔가지고 가져가셔야 되는데
다 이겨버리세요.
하, 다 이기고 있습니다, 제가. 그냥 진짜 일 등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네. 계속 게임만 하는 중. 보시면 거의 백 개, 이백 개는 하셨거든요.
몇 개 안 남았어요, 이제.
그 제가 이겼는 경우는 이제 안 뽑으셨다 보니까 지금 한 이백 명, 삼백 명님이랑 대결하시는 것 같거든요. 시간대가 있어서 유동 인구가 많이 없으셔서 그런지 저처럼 줄 서서 계시는 분이 없네요. 에너지가 좀 찼지만, 네. 저 오십 분까지 있어 보고 안 되면 장소를 이동하는 걸로.
바로 한번 뺄까요?
어떻게 해요?
가위바위보 소리 엄청 크게 하는.
제가 좀 그럼 다음 분은 좀 크게 아, 도망갈 수도. 가위바위보 한번 못 들으셨을 거예요. 아, 분명 외면이 아니라 못 들으셨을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가위바위보 한번 해보시겠어요? 가위바위보. 안녕하세요. 가위바위보. 아까 그것만 써도 되겠죠, 뭐.
안 나와가지고.
일 등이 나와야 돼요. 근데 일 등이 나와야 의미가 있어요. 일 등 없는 거 기억, 기억 못 합니다. 일단 제가 눈 마주치면 가위바위보 게임 일단 제가 할게요. 어, 그래요? 가위바위보 한번, 가위바위보 게임 한번 하시겠어요? 가위바위보 하시면 상품 드려요. 감사합니다. 네.
어, 또 이렇게 귀하게 일어나 주셨으니까 제가 어, 지시거나 못 뽑으셔도 백 퍼센트 상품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가위바위보를 일단 이기시면 뽑으실 수 있는 기회가 있거든요. 자, 가위바위보! 네, 지셨어요. 제가 여기 상품 하나, 그립톡 하나. 네. 자, 해드릴게요. 자, 가위바위보! 아, 이기셨어요.
한 번 더 하면 안 돼요?
여기서 일 등 걸리면 바로, 아, 오 등이시군요. 오 등이시면 그립톡. 네, 드립니다. 자, 아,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가위바위보! 아, 이기셨어요. 어. 가위바위보, 네. 어, 잘하시네요. 아이고, 예, 한 방에. 어, 예, 하나 고르시면, 예. 그래도 오십 분이 지났는데 조금씩은 하세요. 예. 여기 중앙이 비어 있어요, 이렇게. 일 등이 진짜 안 나오네요. 일 등이 있는데. 장소를 이동할까요? 이 정도 속도면은 열한 시까지 일 등 안 나올 것 같아서 장소 이동할게요. 하시면 돼요. 네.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잠시만요. 자, 가위바, 아, 아, 아니요.
방금 제가 졌는데요?
제가 늦게 내서 가위바위보.
그래요? 아,
네. 한번 해서, 네.
얘가 외국인 유입도 쉽게 하려면 큐알코드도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네. 자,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삼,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네, 네.
잘하시네요.
안녕하세요. 예, 네, 자, 네, 자, 가위, 가위바위보. 오, 이기셨어요. 네, 뽑으시면 됩니다. 아, 또, 네. 집념에, 예, 가위, 예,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네. 자, 네. 안녕하세요. 네. 가위바위보. 네. 자, 가위바위보 한번. 자, 가위바위보. 네.
Ah, is it really nobody win it?
네. 아, 많이 졌습니다. 네. 네.
It's free, right?
네. 네.
Wait, wait, wait. The camera? The camera? Tonight we're winning.
Ah, you gotta beat his ass.
We're winning.
You gotta beat his ass.
We're winning.
자, 예, 예, 감사합니다.
Shake, shake my hand first.
아,
You gotta beat his ass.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 알겠습니다. 네, 이쪽에 이거 고르셔서 일 등 되시면 바로 상품권. 네, 네, 네.
일 등. Hold on, wait. I won. I won. You saw me. I won.
I'll pull up. I'll pull up too.
오, 예. 어, 감사합니다.
What is that?
아, 오, 오 등, 오 등이세요. 여기.
What is order?
예, 상품, 잠깐만요.
What is order?
잘 어울리는 걸로. 어이구, 요거, 요걸로 드리겠습니다. 차, 차를, 네.
Hey! Pumba clock.
네. 네.
You know? We feeling it.
감사합니다. 그죠?
Hey, get, get out of here.
네.
Get out of here.
네.
Hey, we're feeling it.
Get the
네. 자,
We're feeling it.
fuck out.
그래서 자, 가이, 가위바위보!
All right.
아, 네.
Jesus Christ.
아, 예.
God damn.
네.
It's good.
안녕하세요.
Take your zealots from the earth. End your assault on my world. Never come back. Do it, and I'll break the loop.
안녕하세요. 집념의 이게 마지막 대결일 것 같은데요? 네, 네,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이요? 가위바위보.
어? 어, 네. 집념의 그녀. 네. 제발 일 등 뽑으세요.
이거요.
네, 감사합니다. 오 등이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이제 접죠. 이제 접으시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접어야 돼요, 이제. 접어야 돼요. 네. 아, 마지막 한번 하실래요? 이보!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좀 이따가 제가 여기 일 등 있는지 다 까볼게요. 네, 네, 제가 다 깔게요.
아,
일 등 있는지 없는지.
느낌은 좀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일 등 있어요. 다음엔 꼭 일 등을. 지금 어쨌든 제가 그래도 승부는 승부잖아요. 일 등을 나오기 위해서 지면 안 되죠. 승부는 승부니까 제가 일 등이 있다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일 등이 있거든요.
더 올려드릴게요.
어, 어, 아, 게, 괜찮아요.
저는 필요가 없어서.
쓰세요. 아, 아, 네네.
어, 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진정한 무도인이었다. 잠시만요. 제가 이거를 이 자리에서 일 등을 찾아볼게요. 네.
체감상 더 많이 이기신 것 같아요? 지신 것 같아요?
체감상 더 많이 이긴 것 같긴 해요.
끝으로 갈수록 좀 도가 트신 것 같던데.
이게 머리로 계산을 하게 돼요. 패턴이 좀, 패턴이 근데 보였다고 하기에는 연속으로 지는 그러니까요, 딱 일 등. 어? 여기 있었어요. 일 등의 위치 여기. 십만 원 상품권, 와! 세 번째. 이 상품 퀄리티 있는 걸로 드렸어요. 어, 대부분 다 드렸거든요. 함께 가위바위보 하셨던 분들께 구독을 눌러주셨는데, 네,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천만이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계속 뛰어다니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아, 여기 엄청난,
Ờ, hôm nay anh debut.
아, 안녕.
Đây, đây là người Việt Nam.
오, 산뜻한. 아, 여기 위에 있네. 아, 이거, 어? 아, 쏘리. 네. 나, 네, 있고, 앉으면 됩니다. 아, 이쪽이다. 이쪽. 아쉽게도 오늘 두 명이 받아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게임은 게임이죠. 저희 채널에서 영상을 보시고 댓글로 아무 코멘트나 남겨주시면 제가 추첨해서 십만 원짜리 상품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십만 원짜리 상품권 못 드리면 십만 원 상당의 상품을 어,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 열심히 또 아이템 구상해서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택구알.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